아내 집에 왔는데 집이 진짜 크네요. 와. 집이 커요. 뭐 해요? 뭐 해요? 아내 뭐 해요? 어? 이야기. 아내 이야기하세요. 이야기. <laughs> 어? 아, 저기 밖에. 이거, 이거 뭐예요, 이거? 이거, 이거. 과일? 과일. 과일. 무슨 과일? 우와. 저거 지금 먹어도 돼요? 아니야, 먹어도 돼? 지금 먹을 수 있어?

신발 가져 와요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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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일 먹어. 과일 먹어요. 주세요. 주세요. 먹게. 리 어? 카어 남편 과일 먹어. 빨리. 과일 주세요. 빨리. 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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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소리가 어제 왔을 때부터 울리던데. 새 키우나? 아, 저기 새를 키우네. 새 소리가 계속 나더니만. 아 살기에는 진짜 동, 살기 좋은 동네네요. 진짜 공기 좋고 조용하고 배 타고 왔는데 와 안에 집이 이렇게 먼지 몰랐습니다. 저는 배를 타고 올 줄이야 꿈에도 몰랐네요. 아 남편! 아니 이거 이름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이름 아오가우아내가 아내가 지금 자꾸 카메라를 끌려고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카메라 끄라고 끌려고 해요 안기 아니요 아! 내가 음. 이거 뭐예요? 야오 음. 이름 말고. 안에 크게 이야기합니다. <laughs> 어. 야오까움야오까움이라네요 야오카움. 와. 베트남. 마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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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베트남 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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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 베트남쥐 이 마이크다 이 마이크다 이 마이크다 와와안니야 베트남쥐 맞아요 베트남쥐 맞아요 와 진짜 크다 한국쥐 조금한 조그마, 조금하요 작아요 베트남쥐 진짜 커요 와 코기 고기 복기다남먹요 아, 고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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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고기. 뭐 아니요. <laughs> <laughs> 트를 <베트남> 먹어요? <웃음> <웃음> 네. 남천 쿠키 먹요 아니요, 아니요. <웃음> <웃음> 어, 아니요. <웃음> <웃음> 와. 와, 진수성찬입니다. 네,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렇게 채식 채식 위주로 나왔는데. 제가 어제도 먹어봤고, 먹어봤는데, 먹으니까 부담이 없어요. 응. 우리 아내. 아내가 카메라 찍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. 그래가지고, 찍지를 못하겠어요. 알았어요. 알았어요. 계속 밥만 찍어요. 자, 밥을 먹고 이제 티타임, 티타임 차 한잔하고, 네. 차를 한잔하고, 아내가 과일을 준비해서 가져옵니다. 근데 유튜브 찍는 걸 싫어해가지고, 지금 저 혼자 계속 이렇게... 잠잠히 찍는데 힘들어요. 그냥 저 혼자 찍는데 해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혼자 찍어요. 혼자 외롭게 쓸쓸하게 찍고 있는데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. 꼭 같이 찍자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. 이번에 같이 찍도록 꼭 하겠습니다. 예. 일단 차 한잔하고. 예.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향이 참 좋아요 <laughs> <laughs> 고수도 처음에 먹어보니까 향이 진짜 강하던데 계속 먹으니까 괜찮아요 예. 먹을만 하고 이제 적응이 돼 가지고 예. 없으면 좀 허전할 정도로 예. 계속 땡겨요 <laughs> 아. 아내가 과일을 준비하러 갔는데 언제쯤 올까요? 기다려줍니다 <목소리> 아내! 어디 있어요? <laughs> 아니, 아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아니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남편. 남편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이. 꺼요, 꺼요, 나이. 꺼요. 아, 잠깐만. 가요. 가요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싫어합니다. 유튜브 찍는 걸. 와. 알았어, 알았어. 꺼요, 꺼요. 집에 오토바이 있네.